자, 안녕하세요. 하이크립토 구독자 여러분들. 모닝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시장을 봤을 때 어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렸던 게 결국에 추가적인 하락을 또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제 텔레그램에서 거의 마지막에 브리핑을 드렸는데 이 구간 있죠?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게 완전한 추세 전환은 아닐 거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면은 일단은 뭐 한 번 더 하락이 나온 모습이고, 그래서 이 구간 기준으로 보면은 비트코인 4% 이상 하락이 나왔는데 반등 나온 라인이 어디냐, 이것도 어제 모닝 브리핑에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게 날봉에서 중요했던 캔들인데 결국에 동일 저점을 만들면서 반등, 동일 저점을 만들면서 반등. 일단 거래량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다는 점, <clears throat> 여기서 이 매도세를 먹어줄 만한 그런 거래량까지 좀 나와준다면은 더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겠지만, 일단 이 구간 자체가 반등이 시작이 됐다라는 그런 구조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일단은 전환은 완료가 됐다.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을 우리가 노려볼 수는 있는데 이런 뭐 추세적인 그런 상승을 노리기에는 아직 뭔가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달봉 마감도 앞에 두고 있죠. 달봉 마감이 <clears throat> 오늘, 그러니까 내일 9시면 마무리가 되는데, 저는 달봉 마무리를 이 도지 캔들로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곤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새벽간에 뭐 이런 괜찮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달봉 시가가 어느 라인이냐면은 요 라인이거든요, 여러분들. 요 라인. 그래서 요 라인까지는 끌어올린다면 올릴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 꼭 체크하시고 매매 대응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단기간 하락은 일단은 이 자리를 찍음으로써 저는 마무리가 좀 된 것 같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직전 저점을 잡아먹고 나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얘가 조금 더 반등이 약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이거 살펴보면서 매매 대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우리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은 하나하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